많이 잘 해주셔서 저 완전 신나고 되게 좋았습니다.
사나야, 너도 얘기 좀 해줘. 너도 얘기 좀 해줘.
사나가 말해줍니다.
사나 없이 사나 많아. 나 진짜 너 어떻게 사나?
오랜만에 여러분들 보니까 머리 염색하신 분들 계시는 것 같고요. 자, 저희가 활동이 끝났는데 다시 무대를 서게 돼서 여러분들 또 보게 됐으니까 너무 좋고, 2016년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안녕.
미나님!
알레!
오늘 짱이었어요, 여러분들. 네, 오늘 처음으로 정말 좀 떨렸는데도 이렇게 호응 많이 해주셔서 정말 재밌었고요. 또 많이 하고 싶었는데 한 번밖에 못해서 아쉬웠어요.
저희도 아쉬웠어요. 아쉬웠어요.
너무 아쉬웠다.
다현아!
다현님!
다현아!
우리 맏언니 나연 언니랑 우리 리더 지효 언니가 우리 MC 하는 연습하느라 못했지만
짜요!
팬분들이 응원을 너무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무대 끝나고 내려와가지고 팬분들 진짜 짱이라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팬분들 추운데 어떡해요?
안 추워요! 따뜻하다!
덥다, 덥다. 하나도 안 추워.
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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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우리 2016년 화이팅해서 롱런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아까 애들 다 말해서 사랑합니다.
아니야, 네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가 더 사랑해.
정연이도 많이 받아요.
세계 13위!
예.
원수 인기 때문에 제가 너무 뿌듯해요, 정말.
와.
2016년도 같이 화이팅하고
와!
와!
화이팅!
모모 사나!
모모
모모 사나! 모모!
안 가요!
간발해!
모모 사나! 모모! 모모야! 사나야!
간발해!
모모야! 사나야!
간발해!
야!
사나님! 모모리 예쁘다!
역사 대박!